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속사람을 강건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로 새로워지는 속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아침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사 절의 말씀을, 말씀을 들으셨죠? 오늘 저는 겉사람과 속사람을 구별하는 말씀을 같이 나눌까 합니다. 예, 그러면 겉사람과 속사람, 오늘 새 사람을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옛사람과 새 사람은 새 사람이 또 나뉘어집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겉사람은 옛사람, 속사람은 새사람, 이렇게 나눠, 나누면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렇습니다. 그럼 옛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옛사람은 예수 믿기 전의 사람을 어, 옛, 옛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듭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아멘.
새 사람.
아멘.
거듭난 사람, 새 사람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리고 그랬습니다.
아멘.
오직 심령으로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자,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어, 입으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새 사람은 그렇습니다. 새롭게 되어 오직 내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정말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의 새 사람을 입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 사람으로 가기 위한 우리는 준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래서 옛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늘 옛 생각, 옛 내 생각, 내 주장, 내 감정대로 사는 사람이 옛사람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늘 우리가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렇죠? 좋을 수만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가 올라왔다. 주님을 믿으면서도 주님을 믿으면서도 우리가 화가 났다, 짜증이 났다 그래요. 그게 옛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옛사람을 벗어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옛사람을 벗어버리려면 내가 이렇게 올라오고 치밀어 올라오는 것을 처리를 해야 돼. 처리를 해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처리를 해야 되려면 오늘 우리의 기도처럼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 나는 주님, 주님의 연약하고 너무나도 부족한 종이기에 아버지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아버지, 정말 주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우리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죠? 우리 주님이 수시로 우리는 고백을 하면 좋아요.
아멘.
수시로. 그러면은 내가 화가 나도 금방 사그라지고 금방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그렇죠? 오늘 늘 말씀한 우리는 이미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아멘.
그러나 아직 아직이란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예수를 믿고 받았지만 천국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동안 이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가 정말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잖아요. 아직 이, 이루지 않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구원의 완성을 이룰 때까지 이룰 때까지 우리가 정말 싸우면서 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며 두려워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지금 우리는 끝까지 주사랑 예비처를 위해서 회개하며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생각하는 거, 또 내가 감정대로 사는 거, 또한 정말 짜증이 나는 일들, 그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정말 우리 혼의 기능이라고 그래요.
아멘.
우리 혼의 기능, 영과 혼이 있는데 우리는 늘 혼의 기능을, 우리 구원도 혼의 기능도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영으로, 우리가 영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철이 되어야 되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흘러나오면서 정말 내 영이 이제 흘러나와야 돼요. 내 영이 흘러나오면서 주님과 실존, 실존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실존은 뭐예요? 보이는 면, 육적인 거잖아요. 육적인 거. 그리고 내적인 것은 보이지 않고, 오늘 말씀한 것처럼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은 어, 잠깐이라 했잖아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그랬어요. 보이는 건 잠깐이야.
아멘.
우리 보이는 것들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많은 은사들을 주셨어요. 그거는 잠깐이에요. 우리가 정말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도, 나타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성령님께 묻고 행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성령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에게 은사가 나타났어요. 내가 정말 예언의 은사가, 정말 신유의 은사가, 투시의 은사가 나타나는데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돼요. 내 뜻대로 하면 안 돼요. 내가 아무리 나타나 내 생각대로 하면 내 자만에 빠지고 내 자의식에 빠져서 늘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늘 성령님께 묻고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laughs> 예, 예, 노력하잖아요.
노력합니다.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내가 먼저 가서, 내가 먼저 자리에 가서 앉아. 내가 먼저 내가 주인이냐 그렇게 앉아있을 때가 너무나 많아. 그래서 하나님께 늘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성령님 이렇게 해도 될까요? 내가 이분한테 어떻게 하면 좋을, 하면 좋을까요? 라고 늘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의 주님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아멘.
그죠?
아멘.
나의 주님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아는 길도 묻고 가야 편해요. <laughs> 아는 길도 우리가 어느 모르는 길을 갈 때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잖아요.
아멘.
그러나 모를 때도 있어요. 그러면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면은 또 즉시 또 답할 때가 너무 편한 길을 정말 갈 수가 있, 있다는 겁니다. 내 생각, 마인드, 카르디아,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 정말 물어보아라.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는 다 알려주시는입니다. 우리는 그리고 듣는 존재가 되어야 돼요.
아멘.
우리가 먼저 앞서가더라고요.
아멘.
먼저 내가 이러이러한, 응? 내가 은사를 받았으니 내가 좀 너한테 알려주겠다. 그리고 내 생각을 먼저 막 얘기하다 보면 상대는 얘기할 틈이 없어. 그리고 또 정말 저도 그렇게 살았지만은 상대의 말을 잘 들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 사람이 딱 봤는데 어, 그 사람이 내 생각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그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 게 분명해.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틀린 말을 하고 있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속에서는 막 판단하고 있어. 비판하고 판단하고, 아, 너 그렇지 않, 아, 않잖아. 그러면은 자꾸 그 사람을 비판하게 되고 그 상대를 정말 이렇게 우리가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믿어주는 것이 아니라 의심하게 되면 어때요? 우리는 늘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예, 그런 경험을, 경험 많이 하셨죠. 저도 그랬습니다.
아멘.
내가 상대를 믿고 정말 따라주고 그 모든 것을 정말, 응? 믿어준다면 그 상대는 회개의 통로를 걸어갈 수가 있어요. 나중에 내가 이렇게 거, 내가 분명히 그 사람 거짓말하고 있어.
아멘.
근데 그 사람이 아 이렇게 했는데 잘 넘어갔다고, 아 위기를 잘 모면했구나 라고 생각도 하지만 뒤후에는 아 이럴 때는 안 되겠구나. 우리가 기도하면 그 사람이 변하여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의 말을 다 잘 들어주고 보니까 손해볼 일이 없더라고요.
아멘.
그렇죠? <laughs> 손해볼 일이 없어.
아멘.
우리가 그 사람이 내가 잘 정말 다독여주고 잘 이끌어서 잘 갈 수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고 하나님께서 우리는 듣는 존재이기 때문에 상대가 아무리 나쁘게 보여도 우리가 육신으로 우리가 판단하면 절대 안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늘 연약하고 부족하잖아요. 하나님이 좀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좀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하고 이렇게 한다면 정말 상대를 더 잘 알게 되고 상대와 어떻게 해요? 소통이 잘 이루어지면 우리의 삶에서 삶이 윤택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더 풍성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말을 딱 끊어버리면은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 그냥 말을 입을 막아버려. 그러나 내 말을, 그 상대의 말을 들어주고 함께 공유한다면 함께 가는 길이 정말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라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는 속사람이 정말 강건하여지는, 정말 잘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은 우리 마음에 평안과 평강이 또 평강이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이제 통성 기도를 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말 정말 사람은 들어야 돼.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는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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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내 말만 우리 통성기 세 번 통 주여 부르고 통성기도 합시다. 그런데 어때요? 그냥 내 생각대로 주여 주여 부르고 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께 묻고 정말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정말 우리 사무엘이 말한 것처럼 사무엘 삼 장 십 절에 말씀한 것처럼 내 생각 내 마음을 다 내려놓기를 하나님은 성령님은 원하셔요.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말한 것처럼 사무엘이 뭐라 그랬어요?
아멘.
정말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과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지라 그랬어요. 네가 어? 이렇게 사무엘이 부르니까 사무엘이 뭐라 그랬어요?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사옵나이다 라고 그런 것처럼 저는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음에 평안을 주시더라고요. 우리의 그냥 방언을 막 해도 좋아요. 다 좋은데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기도를 하게 되면은 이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듣는 단계가 되어요, 돼야 돼요. 늘 내 기도만 막 올려드리는 것도 좋지만은 그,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듣는 자세가 되어진다면은 어떻게 해요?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날로 새로운 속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게 되는데 바울은 많은 환난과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라고 말씀하잖아요. 이렇게 이 세상에서 우리는 주를 위해서 받는 환난이나 고난이 얼마나 정말 우리는 귀하고 귀한지 모르겠어요. 하늘나라에서 누릴 영광에, 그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이 세상에 사는 이 고난은 잠시다, 잠시 가볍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십팔 절에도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에 정말 늘 어, 영원한 것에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보이지 않는 것에 영원한 것을 사모하면서 정말 주를 위한 고난이 크면 클수록 주의 영광이 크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육신은 늘 우리의 육신은 사르크스, 사르크스라잖아요. 옛사람의 그 생각은 하나님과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원수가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그렇죠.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한 속사람, 아까도 말씀하신 것, 속사람은 새 사람이 되는 경로를 걸어가는 거예요. 또 옛사람은 겉사람이에요. 늘 말 그대로 속사람은 안에 있는 거예요. 속사람 안에. 내 심령 가운데서 기도하면 내 심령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묻고 행하면 하나님이 대, 대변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는 것이에요. 그러나 겉사람은 밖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세상 일에 접하고 살잖아요. 그렇죠. 겉사람은 세상 일에 접하고 살아요. 그래서 늘 내가 성령님, 내가 무엇을 할까요? 오늘 맡기고 구하는 일에 힘써야 되겠어요. 아멘. 그래서 주인 되는 삶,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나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높이 세우면서 아버지께 물어보고 나는 기도할 바를 모르니 주여 주님 뜻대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죠? 그래서 날마다 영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간절히 찾는 자에게 만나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 주님 부르면서 주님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주님과 늘 동행하게 해주세요. 세상의 것은 잠깐 어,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우리는 주님과 늘 훈련을 통하여서 훈련을 통하여서 나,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통하여서 옛사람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날마다 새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고 이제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훈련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만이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갈 수가 있는 이 길을 우리는 늘 사람이 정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도 아침에도 말씀하고 우리 오후에 박수민 목사님에도 말씀하고 오늘도 지금도 말씀한 것처럼 오늘 너희도 오늘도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믿음이 뭐예요? 믿음, 믿음 눈에 보여요? 믿음이? 믿음, 믿음이 어떤 건가? 생각해 봤어요. 믿음은 말씀을 안 하시니까 제가 할게요. 믿음은 사랑이다. <laughs> 사랑이고 섬기는 것이다. 그리고 겸손한 것이다. 그렇게 드림으로 믿음으로 쌓아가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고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정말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옛사람은 어때요? 나쁜 것을 보면 그대로 행해요. 어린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가르쳐주면 그대로 따라하지만 나쁜 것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어린아이들은 금방 습득하게 돼요. 우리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쁜 친구를 사귀거나 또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물들어버리게 돼요. 물들어버리고 우리가 또 테레비를 티비를 보면서 선정적인 거나 폭력적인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는 또 그대로 또한 그렇게 드라마만 보아도 우리는 폭력적인 그런 옛사람으로 자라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티비는 안 볼 수는 없겠지만 또 이렇게 그런 것을 보다 보면은 내 마음이 그쪽으로 쏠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오직 이제 어, 속사람으로 날롭게 새로운, 새롭게 되는 역사를 맛보아야 되는데, 우리는 정말 욥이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는 말하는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말하는 지, 지혜를 배워서 우리는 늘 배울 수 있어야 돼요. 한 말을 해도 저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고 정말 그 말이 정말 합당한 말인지 아닌지를 잘 생각해 보아서 지혜로운 말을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우리 안에 이루어가기를 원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우리는 옛사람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보혈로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씻을 수가 있겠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님의 피만이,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을 수가 있고, 우리는 날마다 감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 생각대로 감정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늘 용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라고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속사람과 겉사람, 새사람과 옛사람이 되려면 우리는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베델 축복기도원 교회가 이제 새롭게 되기를 원하여서 아침에도 말씀하시고 오후에도 말씀하신 것이, 아, 일맥상통하고 있구나. 이제 내가 깨끗해지기를 하나님께서 늘 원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아버지 내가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는 참으로 고맙고 정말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속사람은 아버지 날로 날로 새롭게 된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옛사람 겉사람은 다 벗어버리고 이제 잠시 오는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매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안에서 누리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감사하며 아버지 날, 날마다 말씀을 드리며 주께 나아가는 우리 신학교 베델 어, 국제 베델 총회 신학교와 또한 사회복지 이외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귀하고 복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